자, 그럼 이제 연결해서요, 어, VSEPR 이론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VSEPR 이론을 보시게 되면요, 공유 껍질 전자쌍 반발 이론이라고 나왔는데요. 거기 옆에 약자가 다 써있죠. VSEPR. 어, 이 공유 껍질 반발, 어, 전자쌍 반발 이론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중심 원자핵 주변의 반발 전자쌍의 개수를 이용해서 분자의 모양이나 중심 원자의 혼성을 예측하는 방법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VSEPR 이론은요, 탄소 및 탄소 이외의 원자들의 혼성을 판단할 때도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탄소도 이렇게 뭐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탄소 이외의 원자들의 경우는 탄소하고 어, 똑같은 분자 모양만 가지고 이렇게 뭐 분자의 분자식만 가지고 그 중심 원자의 혼성을 정확하게 탄소처럼 에스피 쓰리다, 에스피 투다 이렇게 판단하기가 조금 애매한 것들이 있기 때문에 바로 그 다른 탄소 이외의 원자들의 혼성을 판단할 때 VSEPR 이론을 이용하시면 편리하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이 VSEPR 이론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바로 입체수라고 하는 개념인데요. 입체수는 별건 아니고 그냥 공간상에서 반발에 참여할 수 있는 전자쌍의 개수가 입체수다. Steric number 해가지고 이렇게 나타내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반발할 수 있는 전자쌍은 일단 그 중심 원자핵 주변에 있는 전자쌍들 중에서 전자쌍이에요. 전자 하나는 아니고요. 어, 시그마 전자쌍이나 비공유 전자쌍들만 반발 전자쌍으로 판단을 하게 되고, 여기에 파이 전자쌍이나 홀 전자는 반발 전자쌍에 포함시키지 않는다라는 얘기예요. 왜 그런가 하면은 시그마 전자쌍, 앞쪽에서 배우셨던 것처럼 시그마 결합이라고 하는 것은 원자핵 주변에 있던 원자 오비탈의 전자가 다른 원자가 다가오는 방향으로 밀집돼서 전자 밀도가 높아진 오비탈이 시그마 전자쌍을 형성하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비공유 전자쌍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원자하고도 공유 결합을 하지 않고 이 중심에 있는 원자 혼자서만 갖고 있는 전자쌍을 얘기하는 거니까 두 원자 핵 사이를 왕복 운동하는 전자보다는 원자 핵 주변에 혼자서만 그 원자핵 하나에만 귀속되어 있는 전자쌍이 전자밀도가 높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전자밀도가 높은 오비탈들끼리만 반발에 참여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에 비해서 파이 전자쌍은 전자쌍이 있긴 있지만 앞쪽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혼성화되지 않은 피오비탈 두 개가 아주 느슨하게 넓은 범위에 걸쳐서 분산이 되어 있는 그런 오비탈을 형성했기 때문에 아, 전자밀도가 상대적으로 낮고요.
그 다음에 어, 또 하나는 다른 전자쌍들하고 피오비탈이 항상 수직 관계에 놓였다라고 얘기했었죠. 그러다 보니까 어, 수직 관계에 있는 오비탈끼리는 상호작용, 다시 말해서 반발 같은 것도 거의 일으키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홀전자의 경우에는 전자밀도가 낮아서 반발에 참여하지 않는 것으로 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렇다면 이런 steric number를 이용해 가지고 어, 분자의 그 모양이나 중심 원자의 혼성을 예측하는 방법을 보시게 될 때 첫 번째가 steric number가 이인 경우를 얘기합니다. Steric number가 이라는 얘기는 중심 원자를 기준으로 두 쌍의 반발 전자쌍만 존재하니까 서로 두 쌍의 전자쌍이 최대한 멀리 떨어질 수 있는 방법은 직선형으로 정반대 방향으로 각각 놓이면 되겠네요. 그래서 우리는 그 중심에 있는 원자의 혼성을 꼭 뭐 이 결합이 시그마가 몇 개고 파이가 몇 개고 이런 걸 세보지 않아도 직선형의 분자 구조를 가지고 있으면은 이걸 에스피 혼성이라고 판단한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중심 원자 주변에 두 개의 반발 전자쌍을 가지고 있고요. 이 두 개의 반발 전자쌍이 원자핵을, 중심 원자핵을 기준으로 해서 서로 반대 방향에 위치하게 되고, 그로 인해서 직선형 분자 구조를 가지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자, 이렇게 만들어진 구조들은 밑에 예시가 나와 있는데 비이씨엘투, beryllium chloride나 씨오투 또는 씨에스투 같은 것들이 있다. 이렇게 알려져 있네요. 어, 이 비씨엘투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뭐 이온 결합성 물질이라서 분자라고 부르기엔 좀 애매한데 그냥 예시를 위해서 들어놓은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베릴륨 원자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베릴륨 원자는 최외각 전자가 두 개짜리인 어, 원자 번호 사 번입니다. 근데 여기에 씨엘이라고 하는 원자가 이렇게 와서 옆에 결합을 해버리게 되면요, 전자를 하나씩 공유를 하게 되고요. 요 비이씨엘투의 경우에는 이렇게, 어, 두 개의 반발 전자쌍이 존재하는 이 베릴륨 원소를 기준으로 해서 두 개의 반발 전자쌍이 존재하고, 이 두 개의 반발 전자쌍은 공간상에서 가장 멀리 떨어질 수 있는 배열이 이렇게 직선형 분자 구조를 가지게 된다. 뭐 그런 의미를 갖고 있는 거고요. 씨오투의 경우는 탄소 원자를 중심으로 해서 전자쌍 두 쌍을 산소 원자 전자쌍 두 쌍과 공유를 시켜버렸고요. 또 다른 전자쌍 두 쌍을 다른 탄소 원자 두, 어, 전자쌍 두 쌍, 한 쌍이랑 이렇게 결합을 한 상태가 되는 거고, 여기에서 결합선은 이렇게 두 개로 나타나게 되겠죠. 자, 문제는 이 결합선이 두 개라고 해서 이 전자쌍들이 같이 다 반발하는 것이 아니고, 어쨌든, 어, 이 분자 구조를 살펴보시게 되면요, 탄소 원자 하나를 중심으로 해서 혼성 오비탈이 이렇게 하나, 두 개가 만들어진 거고요. 여기에 산소 원자가 하나 이렇게 결합을 한 겁니다. 여기에도 산소 원자가 이렇게 결합을 한 거예요. 그럼 탄소 원자 중심에는 피오비탈이 두 개가 남아 있습니다. 위아래쪽으로 피오비탈이 남아 있고요. 앞뒤쪽으로도 피오비탈이 또 이렇게 남아 있어요. 그러면 이 산소 원자 하나랑 파이 결합을 이렇게 위아래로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또 여기에 있는 산소 원자랑 이렇게 앞뒤로 파이 결합을 또 하나 형성하게 되는 이런 모양을 가지게 되는데, 파이 전자들은 어쨌든 반발 전자쌍에 포함시키지 않는다고 그랬고, 여기에 있는 시그마 전자쌍, 반발 전자쌍들이랑은 수직한 관계에 놓이니까 역시 뭐 상관이 없겠죠. 그래서 이것도 직선형 분자로 보고, 중심에 있는 탄소 원자는 어쨌든 에스피 혼성이다. 앞에서도 뭐, 어, 시그마 결합 두 개를 하고 파이 결합 두 개를 하게 되면은 에스피 혼성이다 했던 것처럼 정확하게 맞아 떨어지고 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씨에스투 같은 경우에도 여기 양쪽 끝에 있는 산소 원자들 대신에 황 원자만 집어넣어 주시면 뭐 마찬가지 분자 구조라서 따로 설명드릴 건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steric number가 삼인 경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Steric number가 사 됐다라고 한다는 얘기는 결국 에스피투 혼성에 어, 해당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Steric number가 삼이라는 얘기는 비공유 전자쌍들이 중심 원자핵 주변에 있는 비공유 전자쌍들이 세 쌍이라서 어, 반발을 할 수 있는 전자쌍들이 세 쌍, 그 세 쌍이 최대한 중심 원자핵을 기준으로 해서 멀어지는 방향으로 이렇게 뻗어 있게 되면은 그건 어차피 삼각평면상에 존재할 수밖에 없겠구나 하는 걸 알 수 있죠. 따라서 분자 전체의 구조를 보더라도 그 어, steric number가 삼인 원자를 중심으로 해서는 삼각평면형 분자 구조를 가지겠구나 하고 예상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서 뭐 유기화학 반응에서 자주 사용하는 시약들을 본다면은 여기에 나온 것처럼 비에이치 쓰리라고 하는 시약이나 아니면은 포름알데하이드라고 하는 에이치씨에이치오라고 하는 이런 시약들, 그 다음에 에스오쓰리 같은 기체들이 이런 어, steric number 삼인 경우에 해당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대표적으로 보신다면 이제 이런 분자 구조를 가지게 되는데, 옆에, 어, 보시다시피 그 분자 구조가 이제 삼각평면으로 나와 있죠. 어, 그 형태처럼 보신다면은 비에이치 쓰리만 하더라도 여기 붕소가 이렇게 중심에 원자가 하나 있고요. 거기에 대해서 이쪽으로 수소 하나, 그 옆에도 수소가 하나, 이 옆에도 수소가 하나 이렇게 배열되어 있고, 여기로 전자쌍이 한 쌍, 여기로 전자쌍이 한 쌍, 이렇게 전자쌍이 한 쌍에서 각, 어, 결합마다 전자쌍, 시그마 전자쌍 세 쌍이 반발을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뻗어 있게 되면 이렇게 이것들 사이의 각도가 전부 백이십 도로 정삼각형 형태를 띠게 되겠구나 하고 예상할 수 있다, 그런 얘기죠. 그 다음에 여기에 나와 있는 에이치씨에이치오 같은 경우에는 탄소 원자 하나를 중심으로 해서 일단 산소가 이중결합을 이렇게 형성을 하고 있고요. 그 옆으로 수소들이 두 개가 결합되어 있는 이런 형태의 분자 구조를 형성한다고 볼 수가 있는데, 이때 여기 이중결합이긴 하지만 항상 우리가 그 steric number, 반발 전자쌍에다가 시그마 전자쌍이나 비공유 전자쌍만 포함시키는 것이지 파이 전자쌍을 포함시키지는 않는다라고 얘기했어요. 따라서 여기에 시그마 전자쌍 한 쌍, 그 다음에 여기 C와 H의 시그마, 여기에 C와 H의 시그마 결합, 그래서 요 세 쌍의 시그마 전자쌍이 반발하고 있고, 요것도 역시 각도가 이렇게, 어, 사, 어, 삼각형, 평면 형태의 삼각형 구조를 가지겠구나 하고 예상할 수 있겠죠. 근데 요 비에이치 쓰리 같은 경우를 이제 중심 원자를 기준으로 본다면요, 이렇게 H가 하나 결합되어 있고, 여기 H가 평면에, 여기 H도 평면에, 이 H, H, H가 다 같은 평면에 있다라고 한다면 붕소 같은 경우에는 위쪽으로 아래쪽으로 뭐 아무것도 전자가 채워져 있진 않지만 우리가 앞에서 배웠었던 원자 오비탈인 비워져 있는 P 오비탈이 하나 이렇게 존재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겠네요. 그래서 P 오비탈이 하나 있을 수 있으니까 이런 구조고, 여기 포름알데하이드라고 하는 에이치씨에이치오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탄소를 하나 중심으로 했을 때 옆에 산소가 하나 결합되어 있고요. 약간 앞으로 돌출된 방향의 H가 같은 평면에 저 뒤쪽으로 후퇴된 방향에 수소가 이렇게 있다라고 한다면은 탄소 원자에서 P 오비탈 하나가 이렇게 남아 있고요. 산소 원자에도 P 오비탈 하나가 남아 있어요. 거기에 각각 전자가 한 개씩 한 개씩 파이 결합을 형성하고 있다. 그래서 이런 전자 간 반발을 일으키는 시그마 전자쌍들하고 파이 전자는 수직이기 때문에 앞에서 계속 반복적으로 하고 있는 얘기처럼 파이 전자쌍은 수직인 관계의 오비탈들하고는 상호작용을 하지 않으니까 그냥 그대로, 어, 반발하지도 않을 거고, 그래서 반발 전자쌍으로 포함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뭐 에스오쓰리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에스오쓰리는 실제로 그리게 되면은 이렇게 에스오 이중결합, 이중결합, 이중결합 해서 세 쌍의 이중결합을 갖고 있는 이런 형태로 보지만, 역시 모든 원자와 원자 사이의 결합에는 전부 한 쌍은 시그마고 나머지는 전부 파이기 때문에 파이 전자쌍 세 쌍이 있어서 파이 전자쌍들은 반발 전자쌍에 포함시키지 않을 뿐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 이렇게 세 쌍의 반발 전자쌍만 서로서로 반발을 할 테니까 이것도 백이십 도의 결합 각도를 가지는 이런 분자 구조를 가지게 될 것이다 하고 예상하시면 되겠죠. 이게 S, 어, steric number가 삼인 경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steric number가 사인 경우는 그냥 에스피 쓰리 혼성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중심 원자를 에스피 쓰리 혼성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네 쌍의 반발 전자쌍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네 개의 반발 전자쌍은 어쨌든 중심 원자핵을 기준으로 최대한 멀리 떨어질 수 있는, 공간상에서, 어, 멀리 떨어질 수 있는 방법은 사면체 꼭지점 방향으로 뻗어 있겠구나 하고 예상할 수 있죠. 그래서 사면체형 분자 구조를 가지게 되고요. 대표적으로 씨에이치포나 엔에이치쓰리, 에이치투, 에스오씨엘투 이런 것들이 여기에 해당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기 분자 구조가 나왔는데 사면체 꼭지점 방향으로 하나씩 하나씩 결합이 돼 있죠.
뭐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분자를 씨에이치포라고 보시면 편해요. 이걸 중심을 탄소라고 생각하시고 여기에 수소가 있고요. 이 자리에도 수소가 있고요. 여기에도 수소가 있고 여기에도 수소가 하나씩 있는 사면체 모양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근데 여기에서 갑자기 이제 뭐 이런 암모니아라든지 물이라든지 에스오씨엘투라고 하는 이런 시약들은 갑자기 왜 등장했을까? 저게 지금 이거랑 똑같은 상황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떻게 같은 구조야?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렇게 보시면 돼요. 질소 원자 하나에는 최외각 전자가 현재 일단 어, 다섯 개가 있습니다. 십오족 원소이기 때문에 다섯 개의 최외각 전자를 갖고 있는데 그 중에 한 쌍에다가 수소를 결합시키고요. 또 그 중에 하나에다가 수소를 결합시키고 그 중에 하나에다가 수소를 결합시키게 되면은 옥텟 규칙을 만족하는 구조가 나오죠. 자, 이 상태에서 반발 전자쌍, 이 질소 원자를 중심으로 반발하는 전자쌍은 여기 하나, 둘, 셋, 네 개가 이렇게 네 쌍의 반발 전자쌍이 존재할 수 있으니까 따라서 질소 원자 하나를 중심으로 해서 일단 비공유 전자쌍이 한 쌍 있고요. 그 다음에 시그마 전자쌍들이 이렇게 세 쌍이 사면체 꼭지점 방향으로 배열되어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겠네요. 사면체 꼭지점 방향으로 배열되어 있는 이런 모양이다. 그래서 이거를 갖다가 중심 질소 원자를 이제 사면체형이다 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원소 기호만 딸랑 보시고 얘랑 얘랑 어떻게 같은 구조냐 라고 할 수 있겠지만 이제 앞으로는 원소 기호에 포함되어 있는 비공유 전자쌍들까지도 전부 판단을 하셔서 중심 원자 주변에 반발 전자쌍이 몇 쌍 있겠느냐 요걸로 이제 확인을 해 주셔야 된다 그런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에이치 투 오도 이것과 마찬가지예요. 에이치 투 오도 산소 원자를 중심으로 해서 수소가 두 개가 결합되어 있는데, 이렇게 수소가 두 개 결합되어 있는데 여기에 비공유 전자쌍이 두 쌍 남아있는 이런, 어, 산소 원자 중심으로 비공유 전자쌍 두 쌍하고 시그마 전자쌍 두 쌍이 존재하니까 얘 같은 경우에도 이쪽에 비공유 전자쌍, 여기에 비공유 전자쌍들이 하나의 오비탈에 들어있을 거고요. 이렇게 요것들끼리 반발하고 요것들끼리 또 반발하고 요것들끼리 또, 또 반발을 하게 되면은 역시 네 쌍의 반발 전자쌍이 존재하는 구조라서 메탄가스나 암모니아 기체나 이런 거나 마찬가지로 산소 원자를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전자쌍, 여기로도 전자쌍, 그 다음에 수소가 하나, 여기로도 또 수소가 하나, 이렇게 존재하는 것으로 생각하시는 게 좋겠네요. 그래서 이것도 사면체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사면체. 에스오씨엘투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잠깐 좀 지우고 가보죠. 어, 자, 에스오씨엘투의 경우에는 중심에 황원자가 하나 있죠. 아까 저 위에서 에스오쓰리를 보셨을 때도 마찬가지인데 황원자를 중심으로 해서 산소하고 이중결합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씨엘이 하나 붙어 있고 여기에도 씨엘이 또 하나 붙어 있는 이런 구조입니다. 근데 문제는 아까 황원자에는 지금 결합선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되어 있어서 총 황원자만의 전자라고 할 수 있는 것. 산소가 전자 두 개를 내주고 황도 전자 두 개를 각각 내줬던 것처럼 본다면은 황원자에서 전자 두 개, 여기에 두 개를 산소 원자 두 개하고 결합을 했고요. 황원자에서 각각 하나, 둘 해서 총 네 개의 전자를 사용했어요. 근데 아시다시피 황원자는 산소족 원소라서 어, 산소하고 마찬가지인 최각전자 여섯 개짜리죠. 따라서 여기에 있는 전자들, 공유한 전자 중에서 하나씩을 자기 거라고 한다면은 하나, 둘, 셋, 네 개밖에 사용을 안 했고요. 눈에 보이진 않지만 여기엔 남는 전자쌍이 한 쌍이 남아있다는 거. 이런 거를 누구도 시험 문제에서 표기해 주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알아서 그 원소 주기율표상에 있는 원소의 그 족을 살펴보시고 그 족별로 최각 전자 개수를 스스로 판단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여기에 시그마 전자쌍, 여기 시그마 전자쌍, 시그마 전자쌍, 여기에 비공유 전자쌍까지 해서 토탈 네 쌍의 반발 전자쌍이 황원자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 상태가 되는 거고요. 따라서 마찬가지로 황을 기준으로 산소 원자 하나, 여기에 씨엘 원자 하나, 여기에 또 씨엘 원자 하나, 그 다음에 여기로 비공유 전자쌍도 한 쌍 있는 걸로. 그래서 요거까지 합치면 얘가 평면 구조가 아니라 이렇게 사면체 형태를 띠게 될 것이다 하고 예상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어, 결합선의 개수나 종류를 가지고 이렇게 혼성을 판단하기 힘든 탄소 원자 이외의 다른 원자들의 혼성을, 중심 원자의 혼성을 파악하고 싶을 때, 그러니까 이런 질소라든지 황이라든지 산소라든지 붕소라든지 이런 원소들의 혼성을 좀 정확하게 판단하고 싶을 때, 바로 이럴 때 이렇게 steric number를 이용해서 각각의 원자의 혼성을 파악할 수 있다라고 설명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제 VSEPR 이론이고요. 물론 이제 VSEPR 이론에서 steric number가 오인 경우하고 육인 경우 이런 경우들도 나오긴 나옵니다. 근데 물론 이제 유기화학에서 많이 안 나오는데 어, steric number가 오라고 한다면 중심 원자 A가, 요거를 좀 바꿔놓고 화면을 좀 바꿔놓고 시작해 볼게요. 네, 중심 원자 A가 만약에 하나가 있다라고 했을 때 이 원자핵 주변으로 다섯 쌍의 전자쌍의 반발의 효과를 최소화시킬 수 있는 방법은 일단 세 쌍의 전자쌍을 평면에다가 쫙 나열시켜 놓고요. 평면의 삼각형 형태로. 그 다음에 위쪽으로 전자쌍 두 쌍을 이렇게 어, 배열시키는 게 일단은 전자 간의 반발을 최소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다라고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삼각평면에 대해서 이렇게 이렇게 삼각뿔 형태로 삼각 쌍뿔의 형태로 존재할 수 있는 게 이게 steric number 오인 경우다라고 알려져 있고요. 뭐 이것처럼 생각해 보신다면은 steric number가 육인 경우도 있습니다. Steric number가 육인 경우에는 A라는 원자 주변에 전자쌍들이 네 쌍이 일단 평면에 존재하고요. 전자쌍 네 쌍 평면에 존재하고 나머지 두 쌍이 위아래로 펼쳐져 있어 가지고 이렇게 사각 평면에 대해서 피라미드 형태로 이렇게 공간상에 존재하는 이런 모양으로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물론 이제 이런 구조들, 이 steric number가 오인 경우나 육인 경우는 거의 대부분 유기화학에서는 거의 다루지 않고요. 대부분 그 무기화학 파트에 그, 어, 그쪽에서 나오는 거라서, 무기화학에서 등장하는 거라서 여기서는 크게 다루지 않으니까 제가 크게 어, 언급을 안 한 거고요. 자, 그래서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서요. 이제 VSEPR 이론은 이렇게 중심 원자핵 주변에 반발 전자쌍들의 개수만 가지고 그 분자의 모양과 입체적 배열, 그 다음에 중심 원자의 혼성의 종류, 이런 것들을 예측할 때 쓰는 방법이다 라고 결론 내릴 수 있겠네요.